선생님, 하늘을 보면 까만 벌레 같은 게 왔다 갔다 해요. 왜 이러는 걸까요?
진료실에 오시는 많은 분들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안녕하세요. 안과 전문의 오영하입니다. 환자분께서 물어보신 현상은 의학적으로 비문증이라고 부릅니다. 비문증은 눈 안에 떠다니는 부유물이 빛을 가리면서 마치 벌레나 점처럼 보이는 현상입니다. 흔히 나이 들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변화로 생각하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망막에 이상이 생겼다는 신호일 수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비문증이 생기는 가장 큰 이유는 유리체라는 눈 안의 투명한 젤리 조직이 노화하면서 변화하기 때문입니다. 젊을 때는 탱탱했던 유리체가 나이가 들수록 점점 물처럼 변하는데 이 과정을 유리체 액화라고 부릅니다. 이때 생긴 빈 공간과 찌꺼기들이 빛을 방해하면서 비문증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육십이 세 김정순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릴 때부터 가끔 까만 점이 보였지만 최근 들어 점점 심해지는 것 같아 걱정돼서 왔어요.
김 할머니의 말씀처럼 가끔 보이는 정도라면 큰 문제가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갑자기 개수가 많아지거나 번쩍이는 빛이 보이거나 시야가 가려지는 증상이 동반된다면 반드시 검진을 받아야 합니다. 특히 병적 비문증이라고 부르는 경우에는 망막열공이나 망막박리 같은 심각한 질병으로 이어질 수 있어 실명의 위험도 있습니다. 그래서 비문증은 단순히 벌레가 보인다고 가볍게 넘겨서는 안 됩니다. 비문증을 정확히 이해하려면 눈 안의 구조를 알아야 합니다. 눈의 앞쪽에는 각막과 수정체가 있고 그 뒤에는 유리체라는 투명한 젤리 같은 조직이 눈 안을 채우고 있습니다. 빛은 각막과 수정체를 거쳐 유리체를 통과해 망막에 도달하는데 이 과정에서 유리체에 부유물이 있으면 그림자가 생기고 그게 비문증으로 보이게 됩니다. 오십오 세 이춘재 할아버지도 비슷한 증상을 겪으셨습니다.
하늘을 보면 까만 실 같은 게 따라다니는 거예요. 처음엔 그냥 피곤해서 그런 줄 알았는데 점점 선명해지는 것 같아 무서워졌어요.
이춘재 할아버지의 경우 산동검사를 통해 망막 상태를 확인했는데 다행히 큰 이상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망막 주변에 작은 열공이 발견되어 예방적 치료를 받으셨습니다. 비문증은 방치할수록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 특히 고도근시가 있거나 가족 중 망막질환 병력이 있다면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비문증이라고 해서 모두 위험한 것은 아닙니다. 의학적으로 비문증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하나는 나이 들면서 자연스럽게 생기는 양성 비문증, 다른 하나는 망막 질환과 관련된 병적 비문증입니다. 양성 비문증은 유리체가 자연스럽게 액화되면서 부유물이 생기는 현상입니다. 이 경우 비문은 늘 비슷한 모양과 위치를 유지하며 개수도 많지 않습니다. 나이를 먹으면 누구나 겪을 수 있는 변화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반면 병적 비문증은 단순히 부유물이 보이는 것을 넘어 망막에 구멍이 생기거나 떨어지는 망막박리 같은 심각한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때는 눈앞에 보이는 부유물의 수가 갑자기 늘어나거나 번쩍이는 섬광이 보이는 광시증이 동반되기도 합니다. 또한 검은 커튼이 내려오는 것처럼 시야의 일부가 가려지는 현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육십팔 세 고성남 할아버지는 이런 경험을 하셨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까만 점 하나만 보였어요. 그런데 하루아침에 점이 몇 개로 늘어나고 번개처럼 번쩍이는 것도 보이더라고요.
고 할아버지는 즉시 안과를 방문하셨고 검진 결과 망막열공이 발견되었습니다. 다행히 레이저 치료를 제때 받아 망막박리로 진행되기 전에 막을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비문증은 방치하면 실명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단순한 양성 비문증인지 병적 비문증인지를 구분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만약 눈앞에 보이는 벌레가 항상 같은 자리에서 보이고 모양과 개수가 변하지 않는다면 양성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갑자기 개수가 늘어나거나 모양이 달라지거나 번쩍이는 빛이 함께 보인다면 반드시 안과를 방문해야 합니다. 검사는 간단합니다. 안과에서는 산동검사라고 해서 눈동자를 크게 확장시킨 후 망막을 구석구석 살펴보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망막에 구멍이 생겼는지, 망막박리 조짐이 있는지 세밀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칠십이 세 이화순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눈앞에 날아다니는 게 신경 쓰였지만 귀찮아서 병원에 안 갔어요. 그런데 이웃집 친구가 망막이 떨어져서 실명 직전까지 갔다고 하더라고요. 그 얘기 듣고 겁나서 바로 검사 받으러 갔어요.
다행히 이화순 할머니는 큰 이상 없이 양성 비문증으로 판명받았습니다. 하지만 병적 비문증이 아니라는 걸 확인하는 것 자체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비문증은 누구에게나 생길 수 있지만 특히 주의해야 할 고위험군이 있습니다. 바로 고도근시 환자, 과거에 눈 수술이나 외상을 경험한 사람, 가족력이 있는 경우입니다. 이런 분들은 평소보다 눈에 조금이라도 이상을 느끼면 주저하지 말고 병원을 찾아야 합니다. 비문증은 자연스럽게 생길 수도 있지만 일상 속 잘못된 습관이 비문증을 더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눈에 물리적인 스트레스를 주는 행동은 유리체 액화를 촉진시키고 망막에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나쁜 습관은 눈을 세게 비비는 것입니다. 눈이 가려울 때 무심코 눈을 비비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 단순한 행동이 유리체에 큰 충격을 주고 액화를 가속화시키며 망막에 미세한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육십일 세 박순남 할머니는 이런 경험을 하셨습니다.
봄철만 되면 알레르기 때문에 눈이 가려워서 하루에도 열 번은 비볐어요. 그런데 비빈 다음부터는 까만 점이 자꾸 생기더라고요.
박 할머니처럼 알레르기성 결막염이나 건조증이 있는 분들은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 눈이 가려울 때는 절대 비비지 말고 냉찜질이나 인공 눈물로 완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 나쁜 습관은 엎드려 자는 자세입니다.
엎드려 자면 얼굴이 베개에 눌리면서 안구에도 지속적인 압력이 가해집니다. 이 압력은 유리체와 망막에 나쁜 영향을 미쳐 비문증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오십구 세 김동수 할아버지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젊을 땐 배를 깔고 자야 편했어요. 그런데 요즘은 아침마다 눈이 뻑뻑하고 점도 더 많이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김 할아버지는 수면 자세를 바꾼 뒤 눈 불편감이 많이 줄어들었다고 하셨습니다. 세 번째 위험한 습관은 눈에 충격을 주는 운동을 할 때 보호 장비를 착용하지 않는 것입니다. 야구공, 골프공, 테니스공처럼 빠르고 무거운 공에 눈을 맞으면 심각한 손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특히 야구공이나 골프공은 눈 안쪽 깊숙이까지 충격을 전달하기 때문에 망막박리로 이어질 위험이 높습니다. 육십오 세 이만수 할아버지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골프 치다가 공이 튀어서 눈 근처를 맞은 적이 있어요. 그 이후로 까만 점이 더 많아졌어요.
이 할아버지는 다행히 심각한 손상은 피했지만 유리체 손상으로 인한 비문증이 악화된 상태였습니다. 야외 스포츠를 할 때는 꼭 스포츠 전용 보호 안경이나 선글라스를 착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과도한 스마트폰 사용도 비문증 악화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작은 화면을 가까이서 오래 바라보면 눈이 긴장 상태를 지속하게 되고 눈 안쪽 조직의 부담이 쌓이게 됩니다. 하루에 몇 번은 먼 곳을 바라보며 눈의 긴장을 풀어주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비문증은 나이와 관계없이 특정 상황에서도 심해질 수 있습니다. 그 중 하나가 바로 임신입니다. 임신 후반부에 접어들면서 몸속 결합 조직이 느슨해지기 시작하는데 이 변화가 눈 안의 유리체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삼십사 세 최유진 할머니는 이런 경험을 들려주셨습니다.
임신하고 나서 갑자기 눈앞에 점이 늘었어요. 아기는 괜찮을까 걱정돼서 병원에 갔어요.
임신 중에는 몸 안에서 릴락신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어 관절과 인대를 부드럽게 만듭니다. 이 호르몬은 눈 안의 유리체에도 영향을 미쳐 콜라겐 구조를 약화시키고 액화를 촉진시킬 수 있습니다. 그 결과 평소에는 느끼지 못했던 비문증이 임신 후반기에 갑자기 심해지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임신 중 발생하는 비문증은 일시적이며 출산 후에는 점차 개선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만 광시증이나 시야 가림 같은 증상이 함께 나타난다면 반드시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삼십팔 세 김은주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출산하고 나니까 눈앞 벌레는 조금 줄었어요. 하지만 산후조리할 때도 눈을 너무 비비지 않으려고 조심했어요.
임신 중이나 출산 후에도 눈에 무리한 자극을 피하고 정기적인 안과 검진을 받는 것이 안전합니다. 비문증으로 진료실을 찾는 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이 있습니다. 선생님, 이 벌레 같은 걸 없앨 수는 없나요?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경우 비문증은 특별한 치료 없이 경과를 관찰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유리체 안에 떠다니는 부유물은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눈 아래쪽으로 가라앉거나 뇌가 자연스럽게 적응하여 인식하지 않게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생활에 심각한 불편을 주거나 병적 비문증이 의심될 때는 적극적인 치료를 고려해야 합니다. 대표적인 방법이 유리체 절제술입니다. 이는 눈 안의 유리체를 일부 제거하고 깨끗한 인공액으로 대체하는 수술입니다. 다만 수술은 망막 손상, 감염, 백내장 촉진 같은 부작용 위험이 있어 신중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또 다른 방법은 야그 레이저 치료입니다. 이는 떠다니는 부유물을 미세한 레이저로 쪼개어 크기를 줄여주는 시술입니다. 아주 일부 환자에게 선택적으로 적용할 수 있지만 모든 경우에 효과적인 것은 아닙니다. 칠십 세 이정순 할머니는 이런 경험을 하셨습니다. 비문증이 너무 심해서 밖에 나가기도 싫었어요. 선생님이 설명해 주신 대로 검사를 받고 다행히 심각한 상태는 아니라서 조금씩 적응해 보기로 했어요. 이정순 할머니는 육 개월간 경과를 지켜보면서 자연스럽게 증상이 덜 신경 쓰이게 되었다고 하셨습니다. 비문증은 무엇보다 조기에 정확히 진단받고 생활에 지장이 크지 않다면 무리한 치료보다는 시간을 가지고 관찰하는 것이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 비문증을 완전히 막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좋은 생활 습관을 유지하면 비문증의 발생 시기를 늦추거나 악화를 막을 수 있습니다. 첫째, 절대 눈을 비비지 않는 습관을 들이세요. 특히 알레르기가 있거나 눈이 건조한 경우에는 인공 눈물을 사용해 불편을 해소해야 합니다. 둘째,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화면을 장시간 바라보는 것을 피하고 한 시간마다 창밖 먼 곳을 바라보며 눈의 긴장을 풀어주세요. 셋째, 충분한 수면과 균형 잡힌 영양 섭취가 중요합니다. 비타민씨, 이 같은 항산화 영양소는 눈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넷째, 엎드려 자는 자세나 얼굴을 압박하는 습관을 버리고 눈에 충격을 줄 수 있는 운동을 할 때는 꼭 보호 장비를 착용하세요. 육십사 세 김영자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전엔 아무 생각 없이 눈을 비비곤 했어요. 그런데 선생님 말 듣고 나서는 조심하게 됐어요. 덕분에 요즘은 점이 늘어나지 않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정기적인 안과 검진입니다. 특히 고도근시가 있는 분, 눈 수술을 받은 경험이 있는 분, 가족력이 있는 분은 일 년에 한 번 이상 정기검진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비문증은 단순히 불편함을 넘어서 때로는 심각한 망막 질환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눈앞에 벌레가 보인다고 무시하지 말고 변화가 있다면 반드시 안과를 방문해 확인해야 합니다. 오십사 세 최병호 할아버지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무것도 아닐 줄 알았는데 검사받고 나서야 얼마나 위험할 수 있는지 알게 됐어요. 일찍 온 덕분에 눈을 지킬 수 있었어요.
비문증을 가볍게 보지 말고 나의 눈 건강을 소중히 여겨주세요. 매일 작은 습관을 지키는 것만으로도 평생 소중한 시력을 지킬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자신의 눈을 위해 더 좋은 선택을 해주세요. 여러분의 밝은 내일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